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체포영장 청구된 윤석열, 궤변 접고 석고대죄부터 하라. 경향신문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반성을 전혀 못하는 자, 양심의 내가 없는 자, 바로 윤석열이 아닌가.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김건희 때문에 얼마나 고통의 시간을 보냈습니까? 그리고 탄핵소추가 국회에서 통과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저렇게 버팅기면서 계속해서 궤변을 늘어놓고 자기 지지 세력들을 결집시켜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비정상적인 사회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윤석열을 빠르게 긴급 체포해야 하고 김건희를 빨리 특검을 실시해야 합니다. 이 대한민국의 질서 확립에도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내란 선전 선동 세력들 다 잡아들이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는 이러한 집단들, 반사회적인 극우 세력들도 싹 다 잡아들여야 됩니다.